잘못한 게 없어요? 정말?
어? 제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아셨어요?
아, 하늘씨, 우리 회사 들어올 때 계약서에 사인했죠?
네.
그 계약서 내용 한번 읽어봤어요?
훑어보긴 했죠.
집에 가서 한번 봐봐요. 세 번째 페이지 보면 우리 회사는 근속 1년 미만일 경우 예고나 통보 없이 업무 변경이 가능하다. 또 네 번째 페이지에서는 겸업이 불가능하다. 항목도 들어가 있는데 못 봤어요? 하늘 씨가 입사할 때 직접 사인한 계약서예요.
그런 내용이 있었어요?
이제 좀 사태 파악이 돼요? 더 이상 긴 말은 안 할게요. 징계 해고 사유는 충분하니까. 직원이 직장 규칙 위반해서 징계 해고되면 실업급여 못 받는 것 정도는 알죠. 선택해요. 자진 퇴사하면 그래도 실업급여는 받게 해줄게.
제가 왜요? 제가 이 회사를 어떻게 들어왔는데요?
하늘아, 왜?
아, 오빠! 나 회사 잘렸어!
뭐, 네가 왜 잘려? 오늘 한 소리 하고 자리 다시 되찾을 거라며.
아, 몰라! 계약서에 내가 불리한 내용만 잔뜩 들어가 있대. 짜증나! 나 어떡해 이제? 너무 분하고 짜증나서 집에 가고 싶어.
아, 하늘아, 일단 진정하고 이따 퇴근할 때 얘기하자. 어? 아, 그만 울고. 그래서 당장 언제부터 나오지 말래?
일주일 안에 정리하래요.
아, 그래? 다음 회사는 알아봤어? 카드값 어떻게 갚으려고?
아직이요. 그래도 당장 돈 급하지는 않아요. 유튜브 수익도 들어오고 실업급여도 받을 테니까요.
그래? 유튜브 수입 꽤 많은가 보지?
아니, 그 정도는 아닌데. 그래도 최근에 영상 하나 떡상해서 좀 들어올 게 있어서요.
아, 하늘아, 진짜 다행이다. 난 또 네가 당장 힘들 줄 알았지. 나도 이 회사 그만 다닐 거야.
응? 네? 오빠도요?
왜요?
아, 이 회사에서 부당한 일 나도 한두 번이었겠냐? <laughs> 오빠가 여기 다니면서 개인 사업하려고 요 몇 년간 많이 준비해둔 게 있어.
사업이요?
남자는 크게 놀아야지. 안 그래? <laughs> 이거 진짜 무조건 잘 될 사업이거든. 하늘이 나한테 시집 올 거잖아? 오빠가 하늘이 먹여 살릴게. 걱정하지 마. <laughs>
정말요? 아이, 오빠!
오빠 믿지?
응, 너무 좋아!
하, 근데 걱정인 게 하나 있다.
뭔데요?